BNK부산은행이 신축년 새해를 맞아 정기예금 특판을 진행합니다. 우선 지난해 시월 창립 오십삼 주년을 맞아 판매했던 더 특판 정기예금을 다음 달 일 일부터 이 차 판매합니다. 일 년제 정기예금 상품으로 가입 한도는 최저 삼백만 원에서 최고 천만 원입니다. 실명의 개인이라면 부산은행 모바일뱅킹을 통해 가입이 가능합니다. 금리는 기본금리 연 일 점 영 퍼센트에 최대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우대금리를 적용해 최고 연 일 점 이 퍼센트의 금리를 제공합니다. 우대금리는 부산은행 오픈뱅킹을 통해 타행 계좌에서 출금해 정기예금에 신규 가입하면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, 부산은행 모바일뱅킹 금융정보 혜택 알림에 동의하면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개인과 법인 고객을 대상으로 라이브 정기예금도 오늘부터 판매합니다. 가입 한도는 천만 원 이상이고 부산은행 영업점 창구에서 가입할 수 있습니다. 금리는 가입기간별로 육 개월 이상 영 점 팔 퍼센트, 구 개월 이상 영 점 구 퍼센트, 십이 개월 일 점 영 퍼센트의 금리를 제공합니다. 이번 정기예금 특판은 총 오천억 원 한도로 삼월 삼십일일까지 진행됩니다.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.